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설 명절 가장 듣기 싫은 잔소리 열 가지, 그리고 가장 듣기 좋은 말 다섯 가지.
영상 보시고 공감 가는 내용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채널 고정!
채널 고정!
취준생 버전과 직장인 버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음.
먼저 취준생이 가장 듣기 싫은 잔소리 열 가지. 첫 번째 잔소리. 하, 어떻게 좋은 직장 한번 알아봐 줄까?
좋은 직장 알아봐 준다고 하면 저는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좋은 직장이니까.
음. 어, 왜? 아니요, 아니요. 그냥 제가 할게요. 저는 그럴 것 같아요.
음,
어, 약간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그쵸.
네네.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다.
네, 나도 열심히 지금 하고 있으니까.
음.
두 번째 잔소리. 하, 그냥 기술 배우는 거 어때?
기술 배우라는 소리는 저는 할머니한테 예전에 많이 들었어요.
음. 음, 저도.
남자는 기술을 배워야 평생 먹고 산다.
음, 저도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어르신들한테 어, 그냥 기술 배워라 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음.
옛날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음, 기술 배우라는 소리 많이 하죠.
요즘도, 네네. 음, 음. 맞는 말이긴 한데, 아직은 내가 하고 싶은 걸 약간 고집하고 싶은 게 있으니까 그런 소리가 조금은, 네, 조금은 듣기 싫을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세 번째 잔소리. 아니, 왜 이렇게 취업이 안 되는 거야?
음.
어?
좀 압박감도 심할 것 같아요.
어.
나라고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게 아닌데.
어. 저도 묻고 싶어요. 왜 안 될까요? <laughs> 네 번째 잔소리. 좋은 데만 고르지 말고 그냥 아무 데나 맞춰서 들어가. 이런 거. 기왕 취업 준비를 하는 거 좋은 데 골라서 나의 스펙을 쌓고 좋은 데를 들어가고 싶은 욕심에 이제 계속 취업이 미뤄지는 상황이잖아요.
누구나 그렇죠.
어, 근데 이런 말을 들으면 좀 사기가 좀 저하될 것 같아요. 그쵸? 어. 다섯 번째 잔소리. 결혼은 언제 하려고?
설날 뿐만 아니라 뭐 추석 때 가족 행사 있을 때 자주 듣는 얘기죠.
음. 음. 네, 이게 나이가 좀 더 들면 들수록 자주 듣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여섯 번째 잔소리. 누구누구는 대기업 들어갔다던데. 음.
비교 대상이 내 또래 친척이면은 아, 이 비교된다는 게 참 기분이 나쁜 건데.
음, 음. 그쵸. 이게 모르는 사람이랑 비교당해도 그런데 내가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이랑 비교를 당하면 더, 그리고 비교 자체가 되게 기분이 좋진 않잖아요.
기분 나쁜데. 그쵸. 음.
일곱 번째 잔소리. 아유, 네 나이가 벌써 몇 살인데.
어, 정말 심장을 후벼 파는 말이죠.
<laughs> 그러니까 정말. 내가 들고 싶어서 드냐고. 여덟 번째 잔소리. 아유, 너 저번보다 좀 살 좀 쪘구나.
음.
관리 좀 해. 이렇게까지는 뭐 관리 좀 해. 이렇게까지는 말씀하신 적이 없는데 그냥 어, 저번 설보다 살 좀 쪘네.
음.
막, 어, 뭐 귀엽네. 뭐 이러시긴 하는데 그냥 아, 내가 살이 쪘구나. 막 혼자 <laughs> 이렇게 뜨끔해가지고 아, 예, 아, 안 되겠다.
<laughs> 위기의식?
이런, 이런 생각한 적 있어요. 아홉 번째 잔소리. 너 이 험난한 세상 뭐 먹고 살래? 어? 언제까지 그럴 거야? 이런 거.
저희도 궁금해요.
<laughs> 맞아.
어떻게 먹고 살지.
맞아. 맨날 자기 전에 고민하는 게 이거지 않습니까?
음.
뭐 먹고 살아야 되나. 열 번째 잔소리. 아, 그래서 뭐 취업은 했어?
만약 취업이 돼 있으면 떳떳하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데 아직 안 된 상태라면
그쵸, 그쵸. 음. 음.
다음은 취준생이 가장 듣고 싶은 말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음.
첫 번째, 용돈 안 필요하니?
제일 듣기 좋은 말이죠.
음, 마음은 또, 아, 막 이러는데, 아, 아니요, 괜찮아요.
그렇죠. 받을 때는 약간 딴청하고 딴짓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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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어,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그러다가 어 주면 어 이러는데.
그리고 처음은 약간 못 들은 척. 네, 네.
그렇죠. 음.
<laughs> 두 번째, 그래, 네 소신대로 쭉 밀고 나가봐.
정말 힘이 될 것 같아요.
얼마나 힘이 돼, 진짜.
음, 나를 믿어주는 거잖아요.
어. 네, 네. 이러, 이것만큼의 응원이 없죠.
음.
세 번째, 그래, 네 젊을 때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취업이라는 게 꼭 성공의 잣대가 아니기 때문에 음, 내가 하고 싶은 거 일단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음, 음. 네 번째, 너를 믿는다.
그 어떤 말보다 제일인 것 같네요.
응. 어, 어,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믿는다는 소리.
너 믿으니까. 이런 거는 진짜 누구한테 들어도 좋은 말 같아요. 다섯 번째, 때가 되면 언젠간 다 잘 될 거야.
잘 될 거라는 말이 마음이 되게 안정이 됐네요.
음.
그냥 이렇게 들어도.
네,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면, 네, 막 있던 조바심도 다 사그라질 것 같은 음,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렇죠.
다음은 직장인 버전입니다. 직장인이 가장 듣기 싫은 말 열 가지. 첫 번째, 너 집은 언제 살 거니?
어, 저희도 집 사고 싶죠.
집이 뭐 일, 이만 원인가요?
사고 싶은데, 음, 서울 같은 경우는 정말 숨만 쉬고 돈 안 쓰고 한 삼십 년 일해야 집을 살까 말까 한데, 그렇죠.
맞아. 맞아. 그래도 삼십 년, 삼, 사십 년. 두 번째, 너 부모님한테 효도는 하고 있는 거지?
이 질문은 친척 어른들이 많이 하는 거겠죠.
음. 네. 세 번째, 얘 누구누구는 땡땡이 스카우트 됐다더라.
음, 나는 내 직장에 만족하면서 돈 벌고 있는데 비교당하면 또 기분 나쁘죠.
음. 그치. 네 번째, 얼굴이 왜 이렇게 푸석푸석해?
음,
되게 뭐 안 좋아 보인다.
마스크팩이라도 하나 사주면 좋을 텐데,
<laughs> 그리고 특히 여자,
어, 그럼 상처받겠다.
어, 네, 괜히 좀 상처도 받고, 그냥, 아, 좀 해야, 관리해야 되나 보다, 내가.
음. 음.
이런 생각 드는 것 같아요.
음.
다섯 번째, 애는 언제 가지려고?
아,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그쵸. 애도 뭐가 있어야 가지겠죠.
그럼요. 음.
그분들도 뭐가 다, 뭐가 힘드니까 내 계획이 없는 거겠죠.
준비가 되어 있으면은 어련히 잘 낳겠죠.
네. 아유, 그럼. 여섯 번째, 앞으로 이 험난한 세상 어떻게 살아갈지 계획은 있니?
음. 없죠.
네. 너무 험난해서 계획을 <laughs> 세울 수가 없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하루하루 살기가 요즘에 너무 치열해서
네. 일곱 번째, 그래서 돈은 좀 모아뒀니?
돈 모으고 싶죠. 음.
음, 그럼요. 버는데 눈 뜨면 없어졌어요.
사라지는 게 돈.
네. 여덟 번째, 어, 너 저번보다 살이 많이 쪘구나? 진짜 싫어.
어, 남자인 저는 뭐 괜찮아요, 저는.
아, 진짜?
솔직히 들어도. 여자분들은 좀 아닐 수도 있겠다.
싫지. 어, 네, 싫어요. 어, 저번보다 다리가 되게 튼튼해졌다. 막 이런 거.
어,
음. 아홉 번째, 그래서 한 달에 얼마나 벌어? 먹고 살만은 해? 근데 내가 만약에 벌이가 좀 괜찮으면, 아유, 먹고는 살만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약간 박봉이고 뭔가 이런, 그러니까 자기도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거면은 뭐라고 말하지?
음, 이 소리 들으면, 어, 그쵸.
진짜 뭐라고 말하지?
상심이 크겠다.
네. 열 번째, 사귀는 사람은 있어? 결혼은 언제 하려고?
음.
이런 거 있어. 남자친구 있어? 그럼 있다고 하면은 뭐 하는 사람이야? 뭐 이런 것도 다 파는 분들이 있다.
그쵸. 하나 물어서 대답을 하면은 줄줄이 사탕으로 계속 물어보죠.
음. 그러니까 처음부터 있어도 없다고 해야 돼요.
음.
그게 현명합니다.
그래야 질문 공세가 이어지지 않겠죠.
어, 어, 안 피곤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직장인이 듣고 싶은 말 다섯 가지. 첫 번째, 너를 믿는다.
믿는다는 말은 언제나 어, 되게 멋있는 말 같아요.
음, 음. 너 알아서 잘하겠지. 믿는다. 이런 거. 음. 두 번째, 혹시 도움 필요하면 언제든지 말해.
음. 정말 든든하겠다.
이거 진짜 든든해.
그렇죠. 음.
맞아, 맞아. 설령 만약에 어렵더라도 도움을 못 청하더라도 그래도 나한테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나한테는 힘이 되니까.
그렇죠. 안정감이죠.
네. 세 번째, 네 소신대로 쭉 밀고 나가. 그러니까 믿는다, 뭐 해라, 어, 하던 대로 해라 이런 거 좋은 것 같아.
음. 똑같은 말인데
네 번째, 네 젊을 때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가장 듣고 싶은 말이 취준생일 때랑 그리고 직장인일 때랑 똑같네요.
음, 그러네요. 음. 마지막 다섯 번째, 연휴 때만큼은 스트레스 다 풀고 푹 쉬렴.
연휴는 말 그대로 휴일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근심 걱정 다 풀어내고 쉬어야죠.
네, 이때만큼은. 그쵸.
이상으로 설 연휴 가장 듣기 싫은 잔소리 열 가지와 가장 듣고 싶은 말 다섯 가지를 알아봤는데, 취준생 직장인 여러분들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지 마시고 힘내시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곧 설이잖아요? 네, 이런 얘기를 당연히 이 중에 하나는 들을 거란 말이에요.
그쵸. 음.
네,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시고 하시던 대로 네, 열심히 힘내시길 바랍니다. 더 다양한 영상 그리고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꼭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